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무역정책 불확실성 지수와 경제정책 불확실성 지수입니다. 각 정책과 관련해 언론에 보도된 불확실성 단어의 횟수로 산출하는 이 지수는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초 큰 폭으로 치솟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마무리돼가는 지금 두 지수 흐름만 놓고 보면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은 상당히 가라앉은 것처럼 보입니다. 내년 세계 경제는 조금 안심해도 되는 걸까요? 이 그래프를 소개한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아직 이르다고 말합니다. 키에프의 이천이십육 년 세계 경제 전망에서 그 이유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올해 초를 되돌아보면 미국 행정부의 강력한 보호무역 조치와 공급망 재편, 각종 전쟁 이슈까지 겹치며 세계 경제의 앞날은 상당히 어두워 보였습니다. 다행히 이번 에이펙 정상회의를 전후로 주요국 간 관세 합의가 이루어지는 등 글로벌 교역 환경은 개선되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에이아이를 필두로 한 기술 투자 붐이 관세 충격의 스펀지 역할을 해주면서 올해 세계 경제는 당초 우려보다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내년 세계 경제는 뚜렷한 반등 요인 없이 올해와 유사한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키에프가 예측하는 이천이십육 년 세계 경제 성장률은 삼 점 영 퍼센트입니다. 올해 성장률 예상치와 같은 수준입니다. 국가별로 살펴보면 미국의 내년 경제 성장률은 일 점 육 퍼센트로 예측합니다. 올해 성장률 예상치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내려간 수치입니다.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 등에 대한 대규모 민간 투자 계획이 연이어 발표되고 있는 점은 호재지만 고용 둔화와 소비 약화, 정부 지출 감축 등이 미국 경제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유로 지역의 내년 경제 성장률도 일 퍼센트대에 그칠 전망입니다. 물가 안정과 금융 완화 정책의 효과 등으로 소비와 투자는 점진적으로 회복되겠지만 관세 인상의 여파로 수출엔 제약이 많을 것으로 우려됩니다. 일본은 올해보다 둔화된 영 점 육 퍼센트 성장에 그칠 것으로 관측됩니다. 고용 환경은 양호한 편이나 높은 물가로 실질임금 하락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관세 충격으로 수출 생산 여건도 좋지 않습니다. 중국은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사 퍼센트대의 성장률에 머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 정책에 기반한 소비 촉진과 설비 투자 확대 등은 긍정적인 요인이나 부동산 경기 침체, 지방재정 악화, 미중 갈등 재점화 가능성 등이 리스크로 꼽힙니다.
인도는 내년에도 육 점 오 퍼센트의 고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민간 소비와 정부 지출 확대가 내수 시장을 탄탄히 지지하고 있고 물가도 목표 범위 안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이 강점입니다. 아세안 오 개국은 관세 정책 등 대외 불확실성이라는 악재와 견조한 민간 소비 및 투자라는 호재가 팽팽한 줄다리기 싸움을 하는 가운데 내년 사 점 칠 퍼센트의 경제성장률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다만 태국은 정치 불안정 이슈 등으로 일 점 칠 퍼센트의 낮은 성장에 머무는 반면 베트남은 관세 타격을 극복하기 위한 선제적 수출 확대, 안정적 내수, 충분한 재정 여력 등에 힘입어 육 점 칠 퍼센트의 고성장세가 기대됩니다. 러시아는 내년 일 점 영 퍼센트 성장에 그칠 전망입니다. 소비와 투자, 생산이 모두 둔화 국면으로 전환되고 있는 데다 전쟁에 따른 제재 장기화, 고금리 기조 등 경기 둔화 요인이 많습니다. 브라질 역시 고금리에 따른 가계 소비 위축, 농산물 에너지 가격 하락 등의 영향 탓에 내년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대에 머물 전망입니다. 키예프가 선정한 이천이십육 년 세계 경제의 키워드는 완충된 둔화, 비대칭의 시대입니다. 올해와 마찬가지로 내년에도 트럼프발 관세 전쟁은 전 세계 통상 환경에 가장 큰 부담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경제 안보를 중시하는 각국의 일방주의적 공급망 재편 움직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공급망 재배치와 수출 다각화, 마진 흡수, 기술 투자 확대 등을 통해 지금의 위기를 돌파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각고의 노력이 경기의 급격한 침체를 막아줄 것이라는 전망을 담은 표현이 완충된 둔화입니다. 다만 지금 세계 경제는 공동의 방향성을 잃은 채 각자 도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글로벌 차원의 정책 공조 없이 각국의 경제 여건과 대응력 차이에 따라 국가별, 부문별 희비가 갈리는 현상을 비대칭의 시대라는 말로 담았습니다. 키예프가 꼽는 내년 세계 경제의 리스크는 첫째, 신관세 무역 질서 급변입니다. 에이펙 이후 교역 환경이 다소 나아지긴 했지만 안정화 국면으로 접어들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글로벌 무역전쟁이 재발할 경우 거시경제 전반에 불안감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둘째, 재정 여력 약화와 위기 대응 능력 저하입니다. 전 세계 정부 부채는 백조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관측됩니다. 정부 부채가 이례적으로 높은 수준임에도 재정 적자가 상시화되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높은 국가 채무 부담이 재정위기로 이어지고 다시 금융위기로 전이되는 악순환에 빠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셋째, 에이아이 등 기술 투자 쏠림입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 가치의 이십이 퍼센트를 미국 상위 십 대 기업이 차지하는 등 최근 극소수 빅테크 기업으로의 자본 쏠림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비롯한 기술 투자 붐이 세계 경제의 새로운 활력원으로 부상한 것이지만 관련 기업들의 이익이나 경제 전반의 생산성 향상은 아직 제한적인 수준입니다. 이 기술 기업들이 기대에 못 미치는 성과를 낼 경우 거품 논란으로 이어져 지금까지의 자산 효과를 되돌리고 이는 경기 둔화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또 하나의 그래프를 소개합니다. 전 세계 수입 가운데 각국의 수입 제한 조치로 묶인 비중의 추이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보호무역 조치의 영향을 받은 수입 물품은 이천구 년엔 전체의 일 퍼센트가 채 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사 년 현재는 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이처럼 무역 장벽이 갈수록 높아지는 글로벌 경제 환경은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에 어느 때보다 큰 도전 과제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 모두 빈틈없는 모니터링과 선제적인 대응책 마련을 통해 지금의 위기를 기회의 자산으로 바꿔나가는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